이제 발화를 못 해요. 우리가 인정하는 차돌 골프입니다. 스위트메이 호텔에 왔습니다. 이, 여기가 뭐 여기가 아주 중심, 중심가예요 보니까 카페도 있고 노래방도 있고 에, 맥주집도 있고. 자, 오늘 들어가서 한번 이, 여기는 어떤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림이 의미 있는 그림들 같아요. 목욕탕 미술관. 아, 목욕탕 미술관이에요. 예술로 샤워하자. 얘기를. 응? 이 사진 멋있는 사진이에요. 차돌이가 좋아하는 사진이에요. 이런 거. 그림. 차돌이가 좋아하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여기 화장실에 그걸 해놨네. 이 그림도 어디서 많이 보는 그림인데 이런 거 멋있네. 이런 거. 여기 인상이 별로 안 좋아. 인상이 별로 안 좋아요. 더블유엑스와이인데 이분은 더블유, 더블유엑스와이 되겠습니다. 한 예수님 같으신데, 예수님 형상 헷갈려요.
아, 조리 꺾어지는데?
오늘 넣으셔요. 네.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키를 체킹하고, 어, 일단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게. 아, 여기 세면대도 있고요. 화장실이 아주 깔끔하게 작지만 있어요. 핸드폰 놓을 수 있는 자리도 있고, 여기 샤워 부스가 있어요. 샤워 부스. 이게 얼마짜리인지 한번 확인을 또 해봐야 되네. 네, 뭐 헤어드라이기 뭐 해서 다 있고요. 네. 침대 두 개가 딱 있어요. 지금은 여덟 시가 아직 안 됐어요. 여기가 있고, 역시 티비가 좀 작은 게 조금 그런데 티비는 좀 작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뭐 여기에 대한 객실 안내가 딱 돼 있어요. 이렇게 내일 아침 조식은 아까 뭐 일곱 시 반부터 열 시까지랍니다. 성인은 만 오천 원, 소인은 만 이천 원인데 또 그림을 또 여기는 그림하고 관련이 있어요. 여기는 뭐가 있나? 아, 금고가 있어요. 여기는 냉장고겠죠? 예, 물은 두 통. 기본적으로 이 호텔도 물 두 개는 주네요. 예. 그래서 깔끔하고 의자 간단한 거 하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밑에 타일로가 아주, 예, 그 대리석 같은 느낌이 있고, 여기 이렇게, 예, 그 천장도 무드등 비슷하게 돼 있고, 또 샤워하거나 이럴 때 불편하지 않게 카튼이 치워져 있습니다. 방은 작지만 굉장히 깨끗해요. 깨끗한 느낌이 많이 갖는 그런 호텔입니다. 할인가 성인 만 팔천 원, 사전 예약 할인가는 만 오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만 오천 원에 먹는 거예요, 지금. 사전 예약 중에 사전 예약. 이천십구 년에 예, 된 데라 여기가 이천십구 년에 오픈한 데요. 나름 깨끗한, 깨끗한 것 같아요. 비성수기 때는 칠만 원, 성수기 때는 팔만 원밖에 안 돼요. 근데 여기 더블 침대, 싱글 침대, 침대 두 개. 요 조금 멀지만 저쪽에 바닷가가 다 보여요. 여기가. 오늘 육 층에서 잤잖아, 우리가. 내일 하루 더 자야 되는데 가성비가 좋은 호텔이다. 그 조식 먹으러 가야 되잖아, 그지? 먹으러 가보시죠. 저 바닷가 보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뛰어가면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되지 않을까요? 일 킬로미터? 한 일 점 삼 킬로미터. 저 부둣가 같은데 저 등대, 하얀 등대 있네. 저기 하얀 등대 있는데 여기까지 뛰어갔다 와도 아침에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여기 경기장이 왼쪽에 있어요. 이마트하고. 신 서귀포 이게 신도시 같은데 이게 호텔들이 주위에 많이 들어와 있고, 예, 유흥업소도 꽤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조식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돌이가 얌얌얌. 조... 아침부터 스트레스 받네. 왜 그랬을까? 그러니까 깜빡 했을 수도 있어요.
많이 드세요.
달걀 많이 드세요. 주스 이렇게 있어요. 간편하지만 국, 조개미역국, 조개미역, 누룽지, 누룽지가 이렇게 있고요. 양송이 스프, 여기도 양송이 스프가 나오는구나. 양송이 스프 있고요. 여기는 뭐냐, 이거 스크램블 에그, 베이컨, 소시지, 치킨, 요거는 고등어구이, 어, 제육볶음, 볶음밥, 샐러드, 밥이고. 아, 이거 직접 해 드시는 거구나. 드셔요? 직접 해 드셔요? 커피도 요 종이컵에 나오고. 여기가 바다라인이에요. 육백십일부터 요 육공오, 육공육, 육공칠, 팔구, 십, 십일. 삼십 일 기준 백오십만 원. 여기 있네. 디럭스 타입. 혜택을 많이 줘요. 조식은 만 팔천 원에서 만 원 가지고. 옥상 real natural around view. 피트니스 센터가 아, 여기 있습니다. 음, 피트니스 센터. 나름 조금 작지만, 아, 이 정도로 해도 운동 많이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거울이 있어서 더 크게 보일 수는 있어요. 근데 작습니다. 한 이십, 삼십 평? 삼십 평 좀 안 될까? 네, 내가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피트니스 센터. 아, 물, 그 다음에 저 운동하는 거, 깔고 운동하는 것도 있고, 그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뛰는 데는 세 군데, 세 개 있어요. 작지만 그래도 쓸만하다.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